안녕하세요, 따상맨입니다. 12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 주말 끼어서 전이라 투심이 좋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3,000 이상을 지켜주었고 기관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자, 다만 아쉬운 거는 연기금이 시장가로 쓸어 담아서 지수를 좀 올려주고 거래량도 늘려서 많이 늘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자, 오늘 종목 분석 첫 번째로 가져온 것은 FSN입니다. 장중에 뉴스가 떴습니다. 어비스 컴퍼니 NFT 사업 공조, 이렇게 뉴스가 떴는데요. 인수나 합병이었으면 상한가로 잠갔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자, FSN 이런 종목을 보시면요, 11,000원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횡보 후에 상승할지 하락할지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지지선 11,000원이 무너진다면 반드시 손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SM life design입니다. 자, 역시 장중에 뉴스가 떴는데요. 매각 뉴스가 떴네요. 하지만 거래원에 지금 JP모간이 보이기 때문에 JP모간 같은 경우는 고가에서 개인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경우가 다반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조심을 해야 됩니다. 항상 보시면 언제나 윗꼬리가 달리기 때문에 매매를 하시다가 정말 최고가에 물리는 그런 재수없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주의를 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개인이 손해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이 맨 꼭대기에 물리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도 세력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자, 그 다음 종목은 SM C&C. 자, 6월부터 굉장히 핫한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급등을 했었고 두 달 정도 조정을 주었습니다. 쭉 빠졌는데요. 21선 타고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파블로에와 MOU 체결을 했습니다. 드론 사업 등 컨텐츠 사업에 아마 가속도가 붙지 않을까 기대심에 오늘 상한가를 말았는데요. 자, 이 종목도 역시 지금 내일 다음 거래일부터 좋은 모습을 보일지는 거래량과 수급을 보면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수급을 보면요. 이렇게 수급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외국인이 팔았는데 개인의 힘으로 올렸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을 할지는 좀 의심스럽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매매했던 종목은 효성첨단소재. 회사는 의심할 여지가 없이 좋은 회사입니다. 실적도 좋고요. 주가가 크게 상승했지만 최근에 조금 조정을 주어서 종가 베팅의 표본으로 삼을 만큼 좋은 매매였습니다. 어제 제가 다짐하고 또 다짐했던 매매가 바로 이런 매매입니다. 자, 어제 종가에서 매수를 해서 그리고 오늘 올라갔을 때 팔았습니다. 좀 아쉽긴 했지만 또 수익을 주었습니다. 스윙으로도 가져가도 좋을 만한 그런 종목입니다. 배당도 역시 조금 있기 때문에 매매를 하다가 배당이 들어오면 보너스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매매한 종목은 로보로보였습니다. 자, 로봇 역시 오늘 대단히 대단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로봇 세트가 이제 전고점을 이제 거의 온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매매가 가능하지만 더 큰 추가 상승이 이어질지는 좀 추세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매매하기에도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과연 주도 산업, 주도 업종 섹터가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매매는 앞으로 더 신중히 할 계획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매매한 이유는 이 녀석은 10시에 미친 듯 상승을 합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5,200원에서 매수를 해서 너무 일찍 팔지 않았나, 멍충이 같은 매매 좀 계속되고 있는데요. 참 답답하죠. 그래서 정말 큰 수익을 줄 뻔했는데 정말 짧게 정말 착하게 먹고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었네요. 급등주 양보 전문가 답습니다. 제가 이제 T로보틱스를 그 전에 계속 매매를 했던 이유는 T로보틱스는 그나마 재무가 좀 그나마 낫습니다. 그렇다고 뭐 월등하게 흑자를 내는 기업은 아니고요. 그래서 매매를 했었고요. 로보로보 같은 경우는 아동용 로봇을 만든 회사입니다.
그리고 뭐 재무도 그렇게 썩 훌륭하진 않고요. 하지만 이제 수급이 들어와서 돈이 몰려다 보니까 가장 핫했고 큰 이슈를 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매매한 종목이 오늘 정치 테마주도 굉장히 핫했는데요. 박근혜 사면과 함께 홍준표 그리고 이재명 테마성으로 잠깐 반짝했다가 아마 이것도 고점에 물린 분들이 아마 좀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상승을 해주겠지만 그래도 매매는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거의 두세 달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요. 매매를 한다면 대단히 신중하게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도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모두 대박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